고급 문법입니다. 음이고요. 사전에서는 이 음을 어미라고 합니다. 리을을 제외한 받침이 있는 용언, 이때 용언은 동사, 형용사를 말합니다. 용언의 어간이나 어미, 엇, 겟 뒤에 붙어 그 말이 명사 구실을 하게 하는 어미. 정리하면 명사를 만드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먹다, 먹음, 입다, 입음, 많다, 많음, 작다, 작음. 받침이 있는 동사, 받침이 있는 형용사를 명사로 만들 때 음을 사용하고요. 또 했다, 했음, 갔다, 갔음, 맑았다, 맑았음, 바빴다, 바빴음처럼 과거, 앗, 엇, 엿이 있는 이런 표현도 음을 사용해서 명사로 만듭니다. 또 가겠다, 많겠다, 맑겠다, 바쁘겠다 해서 겟이 있는 표현도 겠음, 많겠음, 맑겠음, 바쁘겠음 이렇게 만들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형용사나 동사를 명사로 만들 때 앗, 엇, 엿이 들어있는 표현을 명사로 만들 때, 그리고 get과 같이 음 결합해서 명사로 만들 때, 이렇게 이러한 상황에서만 음이 결합한다. 기억하시고요. 미음인데요. 똑같아요. 그런데 이다, 그리고 받침이 없는 동사, 형용사, 그리고 리을 받침의 동사, 형용사, 또 으십시오, 십시오의 뒤에 미음을 결합하는데요. 하다, 함 이런 의미예요. 자, 예를 들어서요. 가다, 받침 없습니다. 감, 오다, 옴, 예쁘다, 예쁨, 바쁘다, 바쁨. 알다, 기억하세요. 불규칙입니다. 리을, 미음 이 형태로 변해요. 만들다, 만듦, 놀다, 놈, 살다, 삶. 한국 사람도 많이 틀리는 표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학생이다, 이다를 임, 선생님이다, 선생님임, 이렇게 이다, 입니다를 이렇게 임으로 바꾸는 거예요. 또 의십니다, 십니다. 높임법 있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심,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행복에서 돈의 많음과 적음은 중요하지 않다. 의미가 있는 삶을 살고 싶다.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누구나 동일하게 이 누구나 동일하게 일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 많음과 적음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명사, 명사 두 개를 만들 수도 있지만 이 표현 많음과 적음을 떠나서 보단 많고 적음, 마지막만 명사로 만들어주는 이 표현이 더 자연스러워요. 또 기다림, 기다리다, 기다림은 나에게 항상 익숙한 일이다. 그런데 제가 이런 예문을 만들려고 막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문장을 만드는 것은 저도 어색해요. 아마 한국 사람에게 문장 만들어 보세요 라고 말하면 쉽게 만들진 못할 겁니다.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하나 문장을 보면서 외워보세요. 그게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서술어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조금 쉽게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서술어가 무엇이냐? 영수가 밥을 먹었습니다. 어제 학교에 갔습니다. 그 사람은 선생님이 아닙니다. 학생입니다. 이런 걸 서술어라고 해요. 바꿀 때 먹었음, 갔음, 선생님이 아님, 학생임. 이렇게 바꾸는 것은 좀 쉽고 많이 사용해요. 영수가 학교에 갔습니다. 영수가 학교에 갔음. 어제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를 만났음. 저는 학교에 가기가 싫습니다. 나는 학교에 가기가 싫음. 자, 다음 주에 연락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연락하겠음. 이곳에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이곳에는 사람이 살지 않음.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높임의 의미가 사라져요. 하겠습니다. 않습니다. 높임의 의미가 사라지기 때문에 나는 학교에 가기가 싫음. 저를 나로 바꾸셔야 됩니다. 서술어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말을 할 때 사용하시면 안 돼요. 글쓰기 할 때만 사용하셔야 돼요. 보통 많은 사람에게 알리는 글을 쓸 때 음, 미음을 사용해서 많이 사용하는데요.
보통 뭐 회사에서 규칙, 회사의 규칙을 책으로 정할 때, 또 게시판에 정보를 전달해서 써놓을 때, 또 나쁜 손님들에게 뭐 경고할 때, 뭐 식당에서 이런 경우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높임의 의미가 없어요. 없음. 그래서 윗사람에게 글을 쓸 때 사용할 수 없어요. 윗사람에게 글을 쓸 때 사용할 수 없음. 이 표현, 이것도 같이 꼭 기억합시다. 공지사항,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주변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알립니다. 알림. 3월 6일에 메일로 공지했습니다. 했음. 12시 이후에 기숙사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없음. 5시에 문을 열겠습니다. 열겠음. 단체 생활에서 규칙은 중요합니다. 중요함. 모두를 배려하기를 바랍니다. 바람. 이렇게 글을 쓰는 공지사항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이런 표현으로는 말로 사용하지 않는다. 글 쓸 때만 사용한다. 기억하시고요. 하지만 말할 때에도 사용할 수는 있어요. 서술어가 아닌 경우에 너를 만나게 됐음에 나는 감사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음에 감사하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모가 됨으로써 책임감을 가지게 됐어요. 음으로써 이거 문법이에요. 돈을 많이 벌다, 벌므로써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됐어요. 자, 서술어로 사용되는 문장에 조금 초점을 두고 마지막 연습하겠습니다. 내일 말하기 시험이 있습니다. 내일 말하기 시험이 있음. 12시에 시작합니다. 12시에 시작함. 늦으면 시험을 볼 수 없습니다. 늦으면 시험을 볼 수 없음. 시험 과목은 말하기, 읽기입니다. 시험 과목은 말하기, 읽기임. 성적은 다음 주에 발표하겠습니다. 성적은 다음 주에 발표하겠음. 이 내용은 이메일로도 보냈습니다. 이 내용은 이메일로도 보냈음. 이렇게 서술어로 사용하는 표현을 조금 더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나머지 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서술어가 아닌 부분들은 문법으로 기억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